이제 결혼할 예비 신부분이 아파트 아니면 안 된다. 나는 이 신축 아파트가 안 된다고 하면서 막판에 막 뒤집어 누웠대.
하셨나요? 아, 오랜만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우! 자, 박수 계속 쳐야 돼.
네, 왜요, 왜요?
우!
네.
좋은 일이 있습니다.
어, 뭐 축하할 일 있나요?
아니, 우리 막내 골지한테 축하할 일이 있다고.
네. 네.
제가 내년 초에 결혼을 하기로 했거든요.
네. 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웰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눠볼 주제가 바로 슬기로운 결혼 생활입니다.
음.
두둥탁.
어, 제가 이제 결혼 준비를 시작하니까 일단 식장을 먼저 잡으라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결혼식장을 알아봤잖아요. 좀 알아보니까 식대가 할인을 받아서 육만 오천 원인 거예요.
네. 네. 아.
아, 너 축의금 십만 원이라고 지금 얘기한 거 아니야?
근데 더 대박인 거는 식대도 육만 오천 원으로 비싼데 또 대관료가 따로 있어요.
음. 아.
근데 그 대관료도 할인을 받아서 육백오십만 원.
아, 그 십오만 원 내야 됩니까, 저희 지금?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어, 계산을 해봤죠.
네.
인당 얼마를 내야 이게 이게 <laughs> 딱
좀 나한테
어, 어.
떨어질 것이냐.
수지타산이 괜찮은가?
어, 어, 어.
물론 이제 결혼을 할 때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그냥 궁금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죠.
그쵸, 그쵸. 예, 예, 예. 해봐야죠. 네.
근데 인당 구만 팔천 원을 내야 예식 비용이 충당되더라고요.
와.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뭐 스드메 포함 안 했고 뭐 예- 신혼여행 이런 거 다 포함 안 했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그냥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한데 이걸 수지타산을 따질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laughs> 결혼식장을 한 열 개, 열한 개 정도 list up을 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코로나가 딱 끝나다 보니까 완전 결혼 성수기가 돼가지고 이천이십삼 년에 하면은 그나마 제가 하는 홀에서도 식대가 한 오만 오천 원 정도였어요.
음. 네. 네.
근데 내년에 하면은 식대가 똑같은 음식인데 만 원 더 오르고, 근데 사실 이제 같은 웨딩홀이고 그냥 모든 게 같은데 그 날짜에 대해서 가격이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게 좀 현타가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음. 아, 그쵸. 아.
우리 남자친구랑 같이 행복하게 살려고 결혼하는데 이 결혼 시장에 그런 장사 노름에 약간 <laughs> 들어간 느낌?
그쵸.
혹시 두 분은 결혼식장 이제 정하실 때 어떤 걸 우선순위로 하셨어요?
네. 보통 하객분들은 밥 맛있는지랑 <laughs> 교통 가까운 거 요거 두 개 되게 되게 좋아하시죠.
음, 가, 어, 교통 편한 거. 어, 요, 요거, 요거 두 개.
어, 아니
예. 예.
음, 음.
근데 저도 이제 막 이런 것 때문에 일단 서울에선 해야겠는데 이제 좀 위치 좋은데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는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 가격이 괜찮으면 교통이 안 좋거나 교통이 좋으면 식대가 이상하거나 너무 <laughs> 다 완벽히 맞는 데가 없더라고요.
예. 아, 그쵸. 맞아. 음. 예.
맞아요, 이거.
진짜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게 최근에 제가 보니까 한 결혼정보회사에서 신혼부부 천 명 대상으로 이제 결혼 비용 보고서 이걸 조사를 해보니까 신혼부부 평균 결- 결혼 비용이 사천칠백이십만 원.
아, 집 빼고?
네, 그 정도?
엄청 많다.
사천칠백 이상?
네. 어, 저 처음에 왜 이렇게 많이 드나 좀 봤는데 평균이니까 아무래도 위아래 이제 레인지는 좀 넓겠죠.
음.
근데 보니까 결혼식장이 일반 예식장 말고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긴
네. 아, 그쵸.
음.
네.
있더라고요. 저는 그 남편이 다녔던 학교의 동문회관 이런 데도 알아보긴 했었고, 아니면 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회사의 큰 홀 같은 경우에 뭐
어, 맞아요.
맞아, 맞아.
당첨 추첨해가지고 이렇게 결혼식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소몽님은 어떻게 결혼식장 예약하셨어요?
네.
어떤 곳에서?
저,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와이프랑 저랑 다 둘 다 회사 다니고 있어서 다행히 그 회사에서 식장 대관 그 혜택을 줬어요. 저도 추천 막 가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것도 시간도 잘 뽑아야 돼요. 막 이렇게 치열해요, 진짜.
아.
근데 그때 돼가지고 대관료 무료 그리고 식비는 그 당시에 삼만 칠천 원, 한 사, 오 년 전, 사 년 전 돼요.
와, 진짜 저렴하다.
네. 그 사실 저도 와이프랑 그 좀 좋다는 식장을 다, 다 한번 투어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둘이 그래도 생각이 맞았던 게 이 돈 아껴서 우리 그냥 그때 신혼여행이나 뭐 집 전세 한 평이라도 좀 늘리자 이렇게 마음이 맞아가지고 그 방법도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야.
혜택이 있다면. 예.
음, 맞아. 결혼식장 투어하다가 싸우는 경우 많다고
예. 아, 싸우는 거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하더라고요.
맞아요. 비용이 너무 올라가더라고요, 진짜. 뭐 꽃 한 송이 더 꽂으면 뭐 몇백이 올라가고.
음, 음. <laughs> 꽃 한 송이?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꽃들 막 그 이렇게 꽂고 뭐 친구들이 뭐 이렇게 던져주는 거 하나 추가하면 얼마
그쵸, 그쵸.
맞아. 와, 플라워 샤워.
뭐.
플라워 샤워.
플라워 샤워 갑자기 생각났어.
이거 위에서 꽃 탁 떨어지는 거.
어, 어, 어.
그거 이십만 원이에요, 추가 비용.
이, 그니까요. 이거 그냥 십 초 딱 떨어지는 거.
예.
이게 이십만 원인 거. 진짜 말도 안 돼요.
그거 진짜 맞아요.
그 저는 그거 할 때 그거 빼고 이제 후배들한테 커피 기프티콘 쏘고 여섯 명한테 부탁하고 꽃 따로 사고 하니까 뭐 한 오만 원?
음,
오, 육만 원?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던지는 거. 그거 던지는 거 사진 잘 나오지도 않아.
와.
꽃에 얼굴 다 가려져가지고.
맞아. 그래서?
근데 더 대박인 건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그때는, 이때는 선택을 할 수 있었잖아요.
네. 네. 어, 어, 네네네.
지금은 대관료에 그게 기본으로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이 업체랑 하기 싫은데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점점 결혼을 점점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전 아, <laughs> 결혼식을 하기
하, 하기 싫어요? <laughs>
아,
싫어지더라고요.
결혼식을.
결혼식을.
응.
결혼식장 예약의 경우에는 종교 있는 분들은
음, 음, 음.
음.
그 종교랑 관련된 곳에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뭐 성당, 교회도 있고.
맞아, 맞아.
저 고등학교 때 은사님은 절에서 결혼하셨어요.
아, 와.
대박이다.
그래서 제 기억에 그때 고등학교 때 선생님 결혼식을 가는데 다 같이 이제 절밥을 먹고 비빔밥 먹고 나왔던 그 기억이
오, 되게
그럼
나고, 선생님
괜찮다.
절에서 웨딩드레스 입으신 거예요?
어, 네네. 절에서 웨딩드레스 입고 절에서 양복 입고 신랑 입장할 때 그 부처님을 향해서 이제 가셨던 <laughs> 동창들은 그걸 다 기억해요.
우와.
우리 은사님은 절에서 결혼하셨다.
아,
와.
예.
근데 저는 그때 선생님 보고 멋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음.
진짜 너무 기억에 남는다.
뭐, 음, 음. 맞아.
기억에 남죠.
음.
결혼식은 기억에 남을수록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리고 사실 결혼 준비라는 게 이렇게 최소한으로 하면은 어떻게든 최소한으로 하는데 또 이걸 늘리다 보면 계속해서 늘리는 게 또
아, 아, 맞아요.
음.
결혼 준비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또 드레스샵 가면은 거기도 또 추가금 파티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first
어,
피곤해.
wear라고 해가지고 처음 옷 입으면 택 이렇게 떼는 거 보여주고 어, 님은 이제 포스, first wear입니다 해서 추가금 더 붙고 거기다가
와.
이해 안 돼.
이제 다 신상이에요.
어,
아니, 뭘 골라도 다 신상이래.
다 퍼스트 팩이네.
그거 다 first wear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제 신상이라서
뭐 second wear 없어? Second wear, third wear 없어 그러면?
아, <laughs> 그러니까.
여기 무슨 그것이 알고 싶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아, 저는 웨딩 플래너랑 같이 이제 드레스 보러 갔었는데 약간 저한테 신부님 더 욕심나지 않으세요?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아무 생각 없고, 아, 내가 결혼식 때 고프로 들 거니까 팔이 올라가나? 이게 중요했거든요. 웨딩드레스.
네.
얼마나 예쁘나 보다는 그냥 가성비 좋은 거예요 라고 솔직히 얘기했어.
네. 음.
근데 결혼이 다들 한 번뿐인데 이거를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쵸.
근데 결혼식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결혼하는 사람 그 자체인 것 같아.
아,
그쵸.
결혼식은 준비하는 시간 뭐 당일 포함해가지고 한 네 시간 걸리거든요, 보통.
그쵸.
근데 내가 이 사람이랑 사는 건 한 사십 년.
그쵸. 최소 사십 년.
음.
네.
최소 사십 년 살아야겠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확실히.
맞아요. 누구랑 사느냐, 진짜.
음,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절대 안 된다 하는 유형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경제관념.
저는 허세충.
네. 허세충?
절대 못해요, 진짜.
아, 저도.
네. 네.
저는 이게 티엠아이긴 한데 그 전에 만났던 분이 계신데, 야, 자신의 집 보증금보다 더 비싼 외제차를 이제 끌고 다니는 걸 보고
네. 아,
아,
카푸어랑은 내가 결혼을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확신이 들었어요, 진짜.
아.
어, 저는 인성이 안 좋은 사람.
아, 어떻게, 어떻게 막
음, 아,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게 주변에서 그런 친구들이
연애를 해? 인성 안 좋으면?
어, 근데 이제 그런 여성분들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나한테만 잘하는 남자 좋아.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거 약간 위험하겠네요, 그러면.
어, 진짜 위험해요. 왜냐면 제가 그 <laughs> N번째 남자친구가 저한테는 되게 잘했는데 이제 기본 인성이 조금 안 좋았거든요.
어, 결혼할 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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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점 그 사랑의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어, 쟤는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어,
점점 의문으로 변하는 거예요.
아, 아.
그럼 모두에게 잘하는 사람이 괜찮나요?
차라리 그게 낫죠.
차라리?
차라리.
야, 근데 제가 또 모두에게 잘하는 사람 만나봤거든요?
아,
이야, 진짜 모두에게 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에게 그냥 잘 맞는 사람 이제 만나시면 됩니다.
그래, 맞아, 맞아. 적당한 사람.
아유, 갑자기 너무 흥분했네, 진짜. 결국에는 얼만큼 내가 이 사람하고 가치관이 맞느냐,
맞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목표랑 목적이 어디로 향하느냐, 이게 잘 맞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뭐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 싶다가도 아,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좀 망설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가장 큰 포인트는 집이 없어서인 것 같아요.
그쵸.
아, 제가 바로 진짜 기억에 남는 사례가 제 후배가 이제 저한테 고민 상담을 썼는데 이제 결혼할 예비 신부분이 아파트 아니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전세 월세 상관없는데 나는 이 신축 아파트가 안 된다고 하면서 막판에 막 뒤집어 누웠대.
그 결혼
그래서 아, 아니, 그러니까 결혼하긴 했는데 결국 이제 어떻게 되는데 <laughs> 근데 아 저는 진짜 약간
하, 하, 하셨나요? 축하합니다.
와.
그랬으면 저 결혼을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나는 아- 아파트에 살고 싶어라고 막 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했으면 비용 부담이 너무 됐을 것 같고 저는 이제 그래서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전용 면적 구 구 평 빌라에서 시작했는데도 너무 그냥 행복했거든요. 처음에 내 첫 그 독립하면서 누군가를 산다 이러면서 했는데 와이프랑 이제 이 년마다 평수를 높여가는 걸 목표로 하자. 아, 늘려가자. 지금도 이렇게 평수를 이 년마다 늘려가는 걸 하고 있거든요.
야,
그래서
다음번에 백 평, 백 평, 백 평으로 가신다는 이야기가
다음번 백
아, 네, 네.
초대해 주세요. 예, 예.
최대한 언젠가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그런 재미도 또 있으니까 처음부터 막 너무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시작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음.
네.
그 또 이게 집 뭐 굳이 아파트를 살아야 된다 아니면 전용 면적 팔사에 살아야 된다 이것도 비교해서 오는 것 같아.
음, 음. 아, 맞아요.
지금 내가 이 공간에 있는 이 사람하고 보내는 게 행복하면 되는데
진짜 제가 봐도 뭐 거주 어디 사냐가 아니고 누구랑
누구랑
음,
사느냐 이게
사느냐.
음,
진짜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네,
이사는 언제든지 갈 수 있고 얘랑은 사십 년 살아야 되니까 이제.
음, 음.
맞아요.
어.
그리고 요즘 뉴스 보면은 전세 사기 관련된 이슈가 많잖아요.
맞아요. 네.
신혼의 경우에는 전세나 이제 월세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일단 전세가랑 매매가를 잘 비교를 해보고 신축 빌라의 경우에는 그걸 비교하는 게 좀 모호하다 보니까 주변에 비슷한 준공연도의 빌라들하고 이제 시세를 비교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전세 보증보험을 꼭 드시길 바랍니다.
아,
그쵸, 중요하죠.
어, 어.
요즘 또 이슈잖아요. 요즘 난리 났잖아요. 뉴스도 많이 나오고 안타까운 사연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막 뭐 경매에 넘어가는 집도
음, 음, 음.
맞아, 맞아.
아, 그니까요.
나오고. 네.
맞아. 근데 또 경매 이런 거 넘어가면은 그 소송도 소송대로 하고 돈을 돌려받기까지 일 년 넘게 걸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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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돈은 돈대로 못 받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니까.
그 사회의 스트레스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이 조사하고 알아보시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분양 사무소랑 또 빌라 위치가 다르면 그것도 되게 의심해볼 만한 포인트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다들 전세로 시작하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전세로 시작하려고 했을 때는 금리가 낮아가지고 전세 이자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넓은 집에 살 수 있었는데 요즘은 또 금리도 막 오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안전한 월세 사는 게 낫지 않나.
음. 아.
그리고 또 그렇게 좀 목돈을 모아서 나중에 전세든 아니면 매매든 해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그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
잘 알아보셔야 돼요, 진짜 여러분.
음.
저 지금 요즘 집주인분이 외국에 계신다 그러는데 <laughs> 아, 네.
아, 아.
갑자기 요즘 약간 등골이 오싹하긴 하더라고요. 전화 한번 해봐야 돼.
연락은 잘 되시고?
아, 연락은 되는 것 같은데, 네.
보증보험 가입하셨어요?
보증금 가입했어요, 저.
아, 다행이네요.
그래, 이거 돈담화 시작할 때 처음부터 가입하라고 하라고 했는데, 네, 막 영상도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안일했죠.
네, 네. 저 보증보험 얘기 계속 독촉했어.
근데 이번에 터지고 나서 바로 했습니다.
아하.
아, 이제
와.
와, 맞아요.
주면서 했어요. 네.
여러분, 전세 보증보험 꼭 드세요.
음, 맞아요.
음, 음.
네.
근데 두 분은 경제 유튜버신데 경제권을 이제 뭐 나누거나 아니면 주도권 갖거나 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누구한테 있어요?
저는 이게 다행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데
다행입니까?
<laughs> 다행인가요?
<laughs>
<laughs> 그래서 다 이제 제가 그래서 처음 결혼할 때 앞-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무것도 와이프가 몰랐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주식도 막 굴리고 이러, 이러니까 제가 그 다 보여줬어요.
음. 음.
나 이렇게 굴리고 있다. 이제 계속 보여주고 어 이제, 이제 <laughs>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믿어라 해가지고 이제 경제권 제가 갖고 있는데 어때- 어때요, 시골주님은?
파란불이다.
네, 어때?
저희는 이제 남자친구랑 저랑 서로 주식 수익률을 비교를 해봤어요.
아,
아, 객관적이야.
근데, 근데 사실 남자친구가 저보다 훨씬 많이 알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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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자친구는 재무제표 하나하나 다 뜯어보고 하는데 수익률이 제가 훨씬 높은 거예요.
수익률로 따져야죠.
네,
그렇죠.
그쵸?
수익률로.
어, 그럼, 그럼.
수익률로. 금액이 아니라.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하기로 했죠. 결국에는.
오,
아하.
중요한 거는 결혼 전에 좀 본인의 재무 상황을 서로 공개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왜냐면 이제
중요해요, 그거.
음,
기업은행만 봐도 공인인증서만 인증을 하면은 자산이 얼마인지 부채 얼마인지 다 나오잖아요.
다 볼 수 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조차 이제 공개 안 하는 커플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아,
와, 근데 그거를 공개 안 하고 결혼을 하면은 나중에 무조건 싸우고 그게
그쵸.
맞아, 맞아요.
언젠가는 진짜 이혼 사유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응, 응.
서로의 그 부채나 이런 채무를 모르고 <laughs> 결혼하는 거는 되게 인생에서 되게 앞으로 남은 기간을 다 살아야 되는데 그거를 그렇게
못할 것 같아. 차라리 채무를 알았으면 좋겠어. 빚이
응, 응.
어, 그냥 그냥 말하면 되잖아요.
얼마 있는지.
맞아, 맞아.
그렇죠?
저도 그래서 결혼 전에 저희 남편 주식 계좌를 봤잖아요.
네.
그 뭐 이 돈이면 거의 뭐 차 한 대 값이 나오는.
보통 다 팔아요. 예.
아,
코인이든 주식이든 다 팔았죠 뭐.
아직도 지금 결혼 일 년 육 개월째인데 못 빼고 있는 뭐 그런 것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가구로
있더라고요.
예, 예, 그건 이제
물려줘야겠네요.
그래도 제가 어쨌든 이걸 알고 결혼을 했으니까 아, 내가 이거 감당해야겠다고 한 거죠.
맞아, 맞아.
저도 남자친구의 마통을 보고 나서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어,
동기부여, 동기부여.
들더라고요. 음, 음.
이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다는 미래의 동기부여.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시원하게 공개하는 게 차라리 낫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음. 오늘 저희가 이렇게 슬기로운 결혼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 이야기를 듣고 결혼을 하고 싶어지셨나요? 아니면 현실적으로 결혼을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 궁금하거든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돈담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또 볼 수 있을까요? 안녕!